오늘의 탐험로그 원펀맨 체험을 해보겠습니다. 꼭 머리까지 밀어야 하나 이거?
괴인이 나타났네요. 원펀치로 끝내보겠습니다. 나 같은 B급은 못 이긴다. 난 그래도 싸워야 해. 비켜, S급 이상인 내가 처리해주지. 재해 레벨 용 이상입니다, 여러분. 외계인이 침공했어요. 이번에도 제가 나서겠습니다. 비장의 수를 써야겠다. 필살 진지 시리즈 진심 펀치. 오늘의 탐험 로그 S급 히어로들과 싸워보겠습니다.
가자!
나랑은 싸우지 말고 그냥 게임이나 하자. 오오오, 이길 수 없어. 이게 킹엔진인가?
오늘도 S급 히어로들을 만나고 있는데요. 아, 여기는 좀 역하네요. 야야! 방망이는 반칙이잖아. 그것도 금속 배트를 쓰냐?
야! 야! 넌 방망이도 아니고 칼이냐? 이것들이 맨손으로 싸우는 사람의 배려가 없네.
이번엔 닌자냐? 아니 근데 넌 히어로도 아니잖아.